집에서 협착증 극복하는 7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협착증 탈출을 위해 협착증TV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협착증과 관절염TV의 손영훈 한의사입니다. 자, 오늘은 허리협착증은 비수술 도침치료라는 주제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허리협착증 때문에 고민하시기도 하고 힘들어 하시는데요. 저는 도침치료가 허리협착증에 좋은 치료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자, 강의에 앞서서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만든 척추관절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바로 관절바로인데요. 제가 척추관절 진료만 10년 동안 했어요. 그리고 한의사의 자부심을 가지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여러 한약재를 넣어서 추출했는데요. 이 한약재를 추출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이 안에는 해동피라고 하는 약재가 들어있는데 나무의 껍질입니다. 이거를 몇 시간 끓인다고 해서 추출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120도에서 14시간 동안 끓인 거예요. 14시간 동안. 그래 끓여줄 공장을 찾는데 힘들었어요. 자, 14시간 동안 끓였기 때문에 색깔이 어떻겠습니까? 보시면 매우 진한 색깔인 걸 아실 수 있겠죠. 14시간 동안 끓였기 때문에 이렇게 약재들이 우려 나오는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앞서서 힘이 나네요. 허리 협착증에는 여러 증상이 있어요. 허리 통증을 느낀다든지 엉치 통증, 다리 저림을 느낀다든지 걷다 쉬다 하는 간헐성 파행, 걷다 쉬다 하는 거죠. 걷다. 그런데 이런 증상들이 왜 일어나냐? 협착된 허리 때문이도 있지만 협착된 허리와 함께 주변에 딱딱하게 조직이 굳어지는 유착, 인대라든가 근육과 같은 연부 조직의 딱딱해짐, 이것을 유착이라고 하거든요. 이 유착 때문에 이 증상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딱딱하게 굳어있는 연부 조직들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도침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요. 이 도침은 끝이 미세한 칼날 모양의 침입니다. 일반적인 침은 바늘 모양이에요. 도침은 미세한 칼날 모양이에요. 바늘은 딱딱하게 연부 조직을 풀어주기 어렵지만 어때요? 칼날은 딱딱하게 굳어있는 연부 조직들을 풀어줄 수 있죠. 이것을 송해 또는 박리, 유착을 풀어준다, 박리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유착을 풀어주면 이런 증상들이 해소될 수 있는 것입니다. 허리 협착증 환자분 중에 허리 통증만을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허리뼈 주변의 유착을 해결해 줘야 됩니다. 이 허리뼈에는 여러 근육과 인대들이 붙어 있어요. 왜? 뼈들을 서로 연결시켜야 되니까, 또 허리를 회전시켜야 되니까.
허리를 앞으로 구부리게 해야 되니까 허리의 움직임 안정성을 돕기 위해서 뼈에는 여러 근육과 인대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근육과 인대들이 어떻게 돼요? 유착, 딱딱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 허리뼈를 움직일 때마다 유착된 딱딱해진 조직들이 뼈를 잡아당김으로써 어때요? 뼈의 막에는 통각세포가 많아요. 즉 통증을 느끼는 세포들이 뼈의 막에는 많습니다. 그래서 유착된 조직들이 뼈의 막을 잡아당기니까 통증을 일으키는 거예요. 만약에 딱딱해져 있지 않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함께 움직이게 되는데 딱딱해져 있기 때문에 뼈의 막을 잡아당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딱딱해진 조직을 어떤 걸로 미세한 칼날 모양의 도침으로 풀어주면 허리 통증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협착증 환자분들인데 나는 허리 통증을 느낀다. 그러면 아, 뼈 주변에 유착이 많구나. 이 유착을 도침으로 해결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엉치 통증이나 다리 저림을 느끼는 경우입니다. 엉치 통증이나 다리 저림을 느끼는 경우에는 이 유착이 딱딱해진 조직이 어디에 생겨서 이런 증상을 느끼냐? 위에 뼈하고 아래 뼈가 만나서 신경과 혈관이 나오는 구멍이 만들어져요. 허리 측면에 위에 뼈와 아래 뼈가 만나서 만들어진 이 구멍, 이 구멍을 뭐라고 합니까? 추간공이라고 해요. 추간공을 통해서 신경과 혈관이 나와요. 근데 이 추간공 주변에 뭐가 생겨요? 유착이 생겨요. 딱딱하게 조직들이 굳어서 유착이 생기면 신경과 혈관을 방해하겠죠. 그래서 추간공 주변에 유착을 풀어주면 엉치통증과 다리 저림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위에 뼈와 아래 뼈가 만나서 이루어지는 신경과 혈관의 길, 이걸 추간공이라는데 이 주변에 유착이 생기면 신경과 혈관이 내려가는 엉치나 다리에 통증과 저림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이 유착을 도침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간헐성 파행이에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100m를 한 번에 걸어갔어요. 쉬지 않고. 근데 이번에는 100m를 가는데 점점 두세 번을 쉬어야 해요. 잠깐 쪼그려 앉아서 쉬면 걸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왜 이런 간헐성 파행이 나타나냐? 협착이 여러 분절에 걸쳐서 있기 때문입니다. 다분절 협착을 해결해 줘야 돼요. 그럼 여러 분절에 걸쳐서 있는 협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 분절에 걸쳐서 있는 유착을 해결해 줘야 돼요. 왜 그러냐? 말씀드렸듯 뼈를 연결시키고 회전, 운동성을 도와주기 위해서 위에 뼈와 아랫뼈는 여러 근육과 인대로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근육과 인대들이 유착이 돼요. 딱딱해져.
그러면 더 잡아당기게 돼요. 더 잡아당기면서 협착을 어떻게 해요? 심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도침으로 위에 뼈와 아래 뼈를 잡아당기는 유착들을 풀어주고, 또 마찬가지로 뼈하고 뼈 사이에 추간공까지 같이 풀어주면 간헐성 파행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모든 허리 협착증을 도침으로 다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치료를 해보면 의외로 많은 허리 협착증이 도침 치료를 통해서 해결되는 것을, 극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 협착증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꼭 비수술적으로 할 수 있는 도침 치료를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